자, 안녕하세요. 라팩터의 나윤석입니다. 지난 사월 둘째 주에 쌍용자동차는 뜬금없이 시승회를 열었습니다. 보통 기자 상대로 하는 시승회다 그러면은 어, 새 모델이 나왔을 때 보통 열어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뭐 아시겠지만 쌍용차는 지금 현재 새 모델이 없습니다. 게다가 어, 모기업인 인도 마힌드라가 투자를 안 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등 구설수가 한창이었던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시승회를 열었다. 뭔가 보여주고 싶었던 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보여줘야 한다라고 하는 절실함이 있었던 겁니다. 그만큼 쌍용자동차는 지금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이번에 시승회 주제가 됐던 거는 리스펙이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모델을 스펙을 바꿔서 리스펙 해가지고서 신선도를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시승회였습니다. 어, 이번 시승회가 시사하는 바는 사실은 저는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처럼 새 모델을 연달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덩치가 되는 회사들은 뭐 이럴 필요 없어요. 하지만 그렇지 못한 중소기업들, 지금 뭐 우리나라 현기차 빼놓고는 다잖아요. 이런 회사들이 어떻게 하면은 모델들의 신선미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고 어떻게 완성하는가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단지 성형수술만 해가지고서 새 모델이다 이야기하는 거, 이제 고객들 안 속습니다. 알맹이도 달라져야 되고, 그리고 새 차들이 나오는 것처럼, 그리고 미래차가 가까워지는 것처럼 스펙도 빠르게 발전해야 합니다. 이런 면에서 이번에 쌍용자동차가 새로운 telematics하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인포콘, 이것을 적용을 하면서 우리는 구린 회사가 아니야, 우리는 그냥 터프한 거로 끝나지 않아, 이런 식의 메시지를 준 것은 나름 자기의 약점을 잘 커버하려고 노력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냥 복잡하게 얘기하지 않고 이렇게 한마디로 질문을 던져볼게요. 만일 나라면 지금 쌍용 코란도 혹은 티볼리를 내 돈 주고 살까? 이거만큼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승기는 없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시승기라는 것은 개인의 주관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객관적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하고 비슷한 환경을 갖고 계시거나 저하고 비슷한 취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 시승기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공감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십 대 중반이고요. 자녀들은 딸이 둘인데 이제 다 컸습니다. 이십 대고요. 잘 같이 안 다닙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시집만 가면은 저희는 empty nester, 그러니까 둥지가 비어버린 새 가족 같은 부부만 남는 가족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런 empty nester는 소형 SUV, 준중형 에스유브이에게는 대단히 중요한 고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는 자동차 평론가로 일을 하고 컨설턴트로 일을 하고 업계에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자동차에 대해서 좀 더 압니다. 그래서 저는 자동차가 기능이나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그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목숨을 걸어야 되는 물건이잖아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성격이 디자인이나 옵션 구성의 표현이 될 수 있다면 그것만큼 잘 기획된 제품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차를 사고 싶은지 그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까지 쌍용자동차의 물건들을 body on frame을 쓰는 정통 에스유브이가 아닌 티볼리와 코란도의 경우에는 특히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기본기보다는 겉멋이 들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이런 얘기하면은 기분 나쁘게 생각하시고 건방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물론 티볼리는 잘 팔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가 않아요, 상황이. 코란도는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이제 금년에 모델 체인지가 되는 투싼이나 스포티지에 비해서 삼분의 일도 안 팔린 그런 신모델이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런 면에서 제가 이렇게 질문 던진 거 맨 마지막에 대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오늘 두 쌍용의 주요 모델 티볼리와 코란도 두 모델의 업데이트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INFOCON이라고 하는 시스템입니다. 인포메이션 그리고 connectivity라고 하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INFOCON이라는 단어. 이 INFOCON이 제공하는 기능은 상당히 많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telematics 기능, 그러니까는 뭐 위치 추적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차량이 문제가 있거나 사고가 터졌을 때 자동적으로, 어, 센터로 연락이 가는 그런 기능도 제공을 하고, 어, 현대자동차에서 요즘 얘기하는 car to home 같은 기능도 제공을 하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이 차가 무선 시동, 원격 온도 조절, 이거 테슬라에서 우리가 봤던 거죠. 앱을 통해 가지고서 차에 시동을 걸고 실내 온도를 적당하게 조절을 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안에는 이미 유심 칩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비용만 추가를 하면은 스트리밍 뮤직 팟캐스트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엘지하고 같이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에 해보면서 놀랬던 거, 음성인식 기능이 대단히 좋습니다. 네이버 클로바하고 같이 하는 건데요. 제가 생각을 할 때는 다음 카카오하고 진행을 하는 현대 기아차보다 더 좋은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어떤 브랜드보다 음성인식만큼은 제대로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행사를 진행을 하면서 세 가지 미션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진짜 쓸모있게 됩니다. 와, 시동이 걸려 있어. 와, 시동이 걸려 있어요. 소리 들리시나요? 와, 나 저기서 걸어놓고 왔는데 걸렸어요. 그래서 딱지예요. 오 분이 넘었어. <laughs>
또 이제 추가 구매 문의
자, 이천 이진상회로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일 번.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셨고 이제 강원 감자가 이제 어렵다는 거를 언론이나 이제 그 매체나 이런 거 보시고 이제 아시고서는 저희가 점점 행사하는 거를 굉장히
안내를 시작합니다. 중부고속도로 방문하는 경로입니다.
자, 좋습니다. 출발합니다.
요금은 천사백 원입니다.
킬로그램 준비했다 그러면 사천 박스를 준비했군요.
벚꽃 엔딩 틀어줘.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을 재생할게요.
자, 됐고, 이제 문자 보낼게요. 홍보팀장에게 버스커 버스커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줘.
문자를 보냅니다. 화면에서 확인 후 보내기를 눌러주세요. 문자가 전송되었습니다.
지구의 나이는 몇 살이야?
위키백과에 의하면 지구 나이는 사십육억 년입니다.
자, 다시 그러면 홍보팀장에게 사십육억 년이라고 문자 보내줘.
문자를 보냅니다. 화면에서 확인 후 보내기를 눌러주세요. 문자가 전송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꽤 많이 이 스티어링을 돌리려고 애를 쓰네요. 물론 이 정도까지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우와, 오, 뭐 상당한데요? <laughs> 네, 스티어링 토크가 대단히 좋습니다. 어, ADAS function 작동 참 잘합니다. 이 복잡한 곳에 이렇게 서로 끼어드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때에도 안전하게 잘, 어, 정, 예, 속도를 줄여줬습니다.
잠시 후 좌측 방향
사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하나 빼놓고는 별로 차이 나는 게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 기반 조종이 아니니까 지금 이렇게 제동하는 느낌도 되게 자연스럽고요. 아까 옆에서 끼어드는 차 있을 때도 꽤 잘했거든요. 물론 이제 센서 퓨전을 사용하는 지에이티처럼 어, 여러 가지 상황에서 부드럽게 능수능란하게 해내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저 지금 제가 스티어링을 안 잡고 얼마나 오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또 영상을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laughs> 제 스티어링을 잡아야 된다는 걸 잊어버리고 있네요. 어, 기특하네. 이제 잡으라 그랬어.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자, 지금까지 주행을 하면서 느꼈던 점, 어, 리스펙 코란도, 제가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차는 약간은 나이 든 태가 나지만, 하지만 상당히 괜찮네요. 근데 이제 사-, 다만 아쉬운 것은 이 주행을 할 때 이 정말 SUV 냄새가 많이 나요. SUV 냄새가 많이 난다는 게 뭐냐면은 차가 이렇게 좀 롤링 피칭이 조금 많고 이렇게 진동이 올라와요. 그런데 그게 시끄럽게 올라오진 않아요. 그래서 방음은 정말 신경 썼구나. 그리고 서스펜션 부싱 같은 것도 되게 큼직한 거 쓴 것 같다. 아, 그런데 제가 급가속을 해보니까 차가 흔들리네요. 토크 스티어가 오른쪽으로 딱 가고 노면의 접지력이 흐려지는 느낌이 납니다.
잠시 후 삼
이건 조금 아쉬운데요.
고속도로 출발입니다.
예, 그 부분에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본기에 한 가지 아쉬움이 드러납니다.
약 오백 미터 톨게이트입니다. 톨게이트 좌측부터 일, 삼 차로입니다.
그리고 엑셀 반응도 조금 둔한 편이고 변속기 같은 경우도 조금은, 어, 느리게 움직입니다. 직결감은 떨어지는 편이고요. 아, 이게 옛날에는 좋은 변속기였는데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 우회전입니다.
아쉽습니다만 그 부분은 세월이 흐름이 느껴집니다.
톨게이트 반대 삼십
크루징을 할 때나 정상적 일상적인 주행을 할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급가속을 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는 확실하게 티가 납니다. 자, 그리고 디자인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차는 좀 더 SUV 같고 남자차 같잖아요. 그 부분은 더 강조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다른 회사들은 이제 고급형한테는 projection 엘이디 타입인데 이 차는, 어, 엠에프알 타입, 어, freeform reflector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앞부분은 아까 찍은 부분이 있어요. 앞에서 봤을 때는 느낌이 좀 더 남성적이고, 그렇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대시보드의 윗부분 높이가 높아서 이게 이제 좀 요즘에 시원해 보이는 감각을, 어, 원하는 승용차 같은 느낌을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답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전체적인 스위치의 배치라든지 이런 부분은 현기차하고 많이 비슷합니다. 물론 여기에 달려있는 요 비상등 있죠? 요거는 애교입니다. 재밌어요. <laughs> 자, 그리고 이 하이 글로시 같은 거를 많이 썼다는 거. 그렇지만 이런 데는 딱딱해요. 여기만 소프트 우레탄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공간 자체는 좁지 않습니다. 뒷좌석 공간에 제가 앉았을 때에도 넓고요. 그리고 시트의 형상도, 어, 판판한 편이지만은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 정말 아쉬운 부분, 여기 뒤에 덕트가 없어요. 이 부분이 가장 치명적인 그 잡 스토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눕혀놨죠. 그 등받이 차이 보이시죠? 약간의 reclining 기능이 있습니다. 어, 트렁크의 경우는 살짝 아쉬운 것이 여기가 높아요. 이게 높아서 짐을 싣고 내리기는 좀 불편하겠다. 그럼 보시다시피 여기에 등받이, 이 열 등받이가 되게 짧게 느껴지죠. 왜냐면 이 바닥이 높기 때문이에요. 이 바닥이 높은데 이만큼 밑에 선반이 있습니다. 음, 이게 실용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이게 없었으면 이 부분이 어떻게 됐을까? 이 부분의 높이를 없앨 수 있었을까? 그 부분은 회의적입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껴 놓을 수 있는 거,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 놓을 수 있는 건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놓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짐을 놨을 때 여기서 더 앞으로 굴러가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격벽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볼보가 이런 격벽 잘 만들었었잖아요. 실용적이긴 하지만 너무 높다. 그래서 트렁크가 얕아진다. 이런 부분은 아쉽습니다. 어, 사람한테는 되게 선입견이 무섭다는 것을 다시 한번 <laughs> 느낄 수 있었던 오늘이었습니다. 어, 몇 가지 부분은 아쉬운 게 있어요. 하지만, 어, 아다스 function이라든지 실내 정숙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이 코란도가 보여준 실력은, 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어, 이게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 아니면 그냥 하나의 특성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SUV 같은 거동이 보여지는 차체의 느낌은, 어, SUV 브랜드로서의 쌍용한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승용차의 느낌을 원하는 사람한테는, 어, 코란도 말고도 더 좋은 선택이 많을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은 확실하게, 어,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쌍용 입장에서도 마케팅을 펼 때 정말 편안한, 그리고 내 가족 승용차 같은 코란도라는 이야기보다는 코란도의 브랜드 헤리티, 헤리티지를 좀 더 가지고 가면서 동시에 그 코란도가 조금 더 친절해졌다, 가까워졌다 라는 정도로 이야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하지만 급가속을 할 때 앞바퀴 쪽에 토크 스티어가 오고 접지력이 약해지는 느낌, 그리고 느슨한 변속기, 그리고, 어, 엔진 회전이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는 이러한 굼뜬 부분들은 확실하게 앞으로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어, 전반적으로 느껴지는 토크의 감촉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 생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게다가 삼 종 저공해 자동차라고 하는 것에서 오십 퍼센트 주차비 할인 같은, 어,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거, 이런 현실적인 부분을 강조하시는 것이 훨씬 더 마케팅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고 나름 결론을 내린 것도 들으셨습니다. 어, 코란도의 경우에는, 어, 확실히 제가 몰랐던 부분이 있었구나, 상당히 나름 괜찮은 부분도 있구나, 그리고 처음 타봤을 때보다는 차도 많이 좋아졌구나. 하지만 그것 가지고 완전히 경쟁력을 갖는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다. 나름 괜찮은 선택이 될 수는 있다. 하지만 이 차가 강력한 경쟁자이기는 아직은 부족하다. 게다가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코란도한테는 사정이 좋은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경쟁자인 투싼과 스포티지가 막물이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가격 경쟁력은 나빠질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투싼과 스포티지가 가격 할인을 많이 하니까요. 그래서 약간의 가격 경쟁력이 있는 코란도가 가격 경쟁력에서 오히려 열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그 상황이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신형 모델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도 작은 코란도는 신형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는 훨씬 더 작은 차가 될 것이고, 이게 준중형인지 소형인지 헷갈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티볼리 시장을 잠식할 수도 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하고도 싸워야겠네요. 그때 가면은 나는 코란도야 라고 하는 자기 브랜드 이미지를 잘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경쟁력은 그때는 오히려 좋아지겠죠. 경쟁자가 신모델이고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나오니까 기본 가격이 올라갈 거니까요. 하지만 차 사이의 절대적인 품질, 기본기의 차이는 더 벌어지겠죠. 여러분 하나 궁금하신 거 있으실 겁니다. 아, 왜 저 나윤석이는 티볼리 이야기는 안 하는 거야? 티볼리 영상도 찍었습니다. 하지만 올리지 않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인포콘 시스템, 그리고 이 반자율 주행 기능에 있어서는 두 모델 다 비슷한 수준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구성에서는 아무래도 더 나중에 나오고 더 보강이 된 코란도 쪽에 훨씬 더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티볼리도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코란도를 만들면서 개발되었던 기술들이 반대로 적용이 되면서 차가 좀 좋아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소형 SUV 시장엔 경쟁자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티볼리가 그렇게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큰 차가 아닙니다. 자동 변속기에다가 일단 터보 엔진이 올라가게 되면 가격적으로 글쎄요, 이제는 우와 싸다 소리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딱 앉았을 때의 느낌, 대시보드가 이렇게 했는데 껑충하게 올라앉아 있는 느낌, 정말 어색하고 옛날 차 같습니다. 주행 질감 더 안 좋습니다. 비로소 좀 정상이 된 것 같다라는 정도이지 이 차가 환골탈태해서 정말 좋은 차가 되었다라고는 말씀 여전히 못 드립니다. 제가 티볼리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서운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미니 컨트리맨 닮지 않았어? 디자인 죽이지 않니? 글쎄요. 아, 뭐 티볼리를 시승을 해보셨는데도 그 차에 대해서 느낌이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쓰는 용도에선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런데 난 이 디자인이 좋다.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티볼리보다 좋은 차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 질문에 대한 제 대답은 이렇습니다. 내가 돈을 내고 산다? 티볼리? 미안하지만 절대 안 삽니다. 코란도? 어, 한번 고려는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뭘 사야 될지는 지금 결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코란도는 확실한 강자는 아닙니다. 이제는 고려해 볼 만한 모델인 것은 사실입니다. 내 주머니가 쉽게 열리진 않네요.
저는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아, 정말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현기차 쪽으로 완전히 쏠려버린 이러한 우리나라 내수차, 특히 국산차 시장은 여러분들 소비자한테 너무 안 좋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르노 삼성이 엑스엠쓰리를 던지고 한국 지엠이 트레일블레이저를 던져서 조금 더 경쟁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참 반가웠듯이, 쌍용차에서도 뭔가 와신상담, 뭔가 날카롭게 간 칼 하나가 나오길 바랬던 겁니다. 갈긴 갈았어요. 와, 좋은 부분도 있어요. 내 말은 최, 정말 잘 알아들어요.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한 것 같다. 아, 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한마디만 해야겠어요. 쌍용자동차 그냥 이대로 잘못되게 만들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하긴 너무 아깝습니다. Korea Can Do라고 하는 코란도의 브랜드까지 만들었었던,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토착 기업 중에 하나 아닙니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야, 차라리 현기차가 사서 제삼 세계 전문 브랜드, 뭐 예를 들어서 르노 그룹에 있는 다치아라든지 아니면 폭스바겐 그룹에 있는 슈코다 이런 회사처럼 그렇게 만들든지, 아니면은 정말 픽업이나 정통 에스유브이를 만드는 브랜드로 만들든지. 이제 현기차 정도라면 이 정도의 특화 브랜드 하나 정도 가질 수 있는 회사 아닌가? 그리고 현기차 아니면 누가 이 회사를 살릴 수 있을까? 이건 순전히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분석도 해본 건 아니고요. 하지만 정말 바랍니다. 쌍용자동차 화이팅! 코란도 화이팅! 티볼리는 모르겠다. 자, 지금까지 라팩터의 나윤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